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슐런 강사 이정녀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도 벗고 만나니까 새롭죠? 코로나가 갑자기 많이 확장이 됐어요. 확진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항상 면역력을 꼭 챙기시고요. 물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시간에 굉장히 즐거우셨죠? 저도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한 분 한 분이 생각이 나네요. 즐거워하시는 모습들이. 첫 시간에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는 슐런이 무엇인가? 슐런이라는 것은 슐런 보드에 30개의 퍽으로 밀어 넣어서 점수를 내는 스포츠입니다. 역사는 400년이나 되었다라고 합니다. 네덜란드의 민속 놀이 겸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2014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슐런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된 목적이 또 있겠지요. 어떤 목적이 있냐면 놀이의 즐거움으로써 단체 게임에서 함께 우애와 화합을 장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무엇보다도 국민의 건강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맛배기로 20개 가지고 퍽으로 연습하고 또 점수도 내고 점수 내면서 서로 궁금한 사항도 질문을 하고 또 저 나름대로의 궁금한 사항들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사항이 점점 하나씩 하나씩 줄어들다 보니까 즐거워하시는 모습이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슐런의 장점에 대해서 더 특징은 무엇이 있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거예요. 첫 번째, 슐런의 장점과 특징이 있습니다. 슐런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정통 놀이 겸 스포츠입니다. 또한 휴게실, 마을회관, 노인정, 교실, 또 복도 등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는 큰 특징이 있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슐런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차별 없이 동등한 입장에서 겨룰 수 있는 스포츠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슐런 보드가 큰 것이 아니라 작은 슐런 보드이다 보니까 사고와 부상의 염려가 없는 안전한 스포츠이기도 합니다. 또한 슐런은 동계 및 하계 등 계절에 상관이 없어요. 기상에 상관없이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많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체에 무리가 가지 않고 스포츠로 또 노인, 장애인들에게 적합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국민 연령이 급변하게 고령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령화 시대에 우리가 무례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슐런이라는 즐거운 스포츠 가지고 가장 즐길 수 있는 적합한 스포츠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2년마다 월드컵에 개최되고 있어서 유럽 챔피언 리그가 진행되어 있는 전 세계인이 함께 할 수 있는 스포츠니까 좀 더 큰 장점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슐런의 장점에 또 특징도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슐런은 1인부터 2인, 3인, 단체로 함께 할 수 있는 놀이 형태의 스포츠로서 청소년들 요즘 심각하죠. 게임 중독 예방에 아주 좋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보다는 다 같이 함께 하다 보니까 사회성 발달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주의력과 집중력을 키우면서 뇌 활성화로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다라고 합니다. 뇌 전두엽 활성화가 되어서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1점 과녁 넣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1점 과녁 넣기는 가장 슐런의 기본적인 연습 게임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게임은 개인 경기로도 가능하고요. 팀 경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1인도 되고 2인도 되고 3인도 되고 그래서 인원이 많이 모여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없고 3명이도 할 수도 있고 5명이도 할 수 있고 10명이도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게임을 할 때는 항상 주사위를 던져서 순서를 정할 겁니다. 주사위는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씩 던질 거예요. 두 번씩 던져서 숫자를 합해서 가장 크게 큰 점수가 나온 사람이, 큰 숫자가 나온 사람이 순위 1순위로 정해서 다른 순서까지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다 정해졌다면 1점 과녁에 넣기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슐런 보드가 있는데 1점에도 넣을 수 있고 4점도 있고 3점도 있고 2점도 있습니다. 오늘은 퍽으로 1점에만 넣는 경기입니다. 네. 왜 이렇게 1점부터 하느냐? 첫 번째는 경기 진행으로 공동체 질서를 배우기도 합니다. 우리가 혼자서 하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단체로 할 때는 공동체 질서를 배우기도 하겠죠. 푸시의 강약 조절을 통해서 집중도와 유연성을 기르기 위해서 합니다. 슐런의 기본의 연습을 함으로써 과녁 넣기가 아주 효과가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1점 넣기를 하고요. 그 다음 회기에는 2점 넣기를 하고요. 그 다음 회기에는 3점, 4점 넣기를 할 겁니다. 네, 1점 과녁 넣기. 첫 번째 경기 방식을 제가 설명한 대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 경기, 팀 경기로 진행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지요. 순서는 서로 이야기 나눠서 결정을 내리는데 오늘은 주사위로 할 겁니다. 대부분이 주사위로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빨리 진행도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개인부터 할 거예요. 개인이 10개의 퍽으로 1점 넣기를 진행을 할 겁니다. 1점 넣기의 개수를 점수로 승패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제 1점 넣기입니다. 예, 또 퍽을 넣습니다. 아이고, 1점이 못 들어갔어요. 이거는 다른 점수에 들어갔지요? 또 2점에 들어갔습니다. 3개가 들어갔네요. 와우, 4개가 들어갔어요. 네, 다른 데 또 이렇게 들어가게 되네요. 네, 어유, 5개가 들어갔네요. 그렇게 되면 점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10개의 퍽으로 1점에 5개가 성공했어요. 점수는 50점으로 하겠습니다. 한 개에 10점씩 해서 50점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점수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우리가 1점 넣기는 가장 슐런의 기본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많이 연습하다 보면 1점에 넣는 것은 아주 문제없게 되겠죠. 어느 정도 연습을 하다 보면 양옆 슐런 보드에 양옆을 쳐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오늘은 1점에 넣는 것을 개수로 해서 점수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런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